안녕하세요. 농바시 대표 김유열입니다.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 날 또 저도 지금 방금 산에 갔다 와서 어, 또 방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농업 현실에 맞는 인력수급 대책이 문제더라고요. 이게 뭐 우리나라가 지금 쓰리디 직종은 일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농촌에 지금 일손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을 쓰거든요. 근데 불법으로 많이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을 빨리 대책을 세, 세워야 되지 않는가 싶어서 오늘은 어, 인력수급대책 과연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바시를 통한 새로운 소득 창출, 농업 현실에 맞는 인력수급 대책이 정말 시급하다는 내용입니다. 농바시 제백삼십 강이네요. 유튜브에서 농바시를 검색하시면 저의 다양한 강좌 시청이 가능합니다. 많이 오셔서 시청해 주시고 또 자세한 것은 제 전화 구사육육에 구이팔칠로 어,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허가받은 외국인 고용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일손 부족으로 적게 영농의 차질을 빚고 있고 농사 규모가 이제 축소한다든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영농, 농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한결같이 순환 근무제 도입 등 그런 대책이 시급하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국 불법 체류 외국인 단속 강화를 한다고 하네요. 당국은 그래서, 그런데 여기 이런 실정은 이제 또 기관이 다 틀리니까 어, 불법 체류 외국인을 상시 단속 체제로 변경한다고 합니다. 이제 농촌은 농사를 접어야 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정말 현실화되고 있는 어, 삼월입니다. 악몽의 삼월이죠. 농촌은 고령화, 부녀화, 최저임금 이 세 가지 파도가 지금 치고 있습니다. 정말 고령화되면 이제 노, 고령, 노동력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을 쓸 수밖에 없고, 부녀화라는 것은 그래도 힘든 일은 남자들이 해야 되는데 부녀화 때문에 정말 이 또 외국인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임금 이거 팔천삼백오십 원 이런 되기 때문에 에, 정말 농촌에 어려움을 겪어 있다고 그래요. 이 세 가지 파도가 치고 있는 농촌 현실입니다. 예, 지금 농촌은 불법 체류 외국인이 아니고는 임금 상승을 견뎌낼 수 있는 처지가 못 되는 경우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그것도 견뎌낼 수 있는 농민이 있겠지만은 대다수의 소농 우리 칠십 퍼센트라는 현실을 보면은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농민들의 바람은 상시 단속보다는 어, 인력수급 대책이 먼저다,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아울러 농촌 현실에 맞는 외국인 근로자 운영 방안을 시급히 마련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 정식으로 외국인을 쓰려고 어떤 분이 엄청 노력했는데요. 몇 년간 진짜 허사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 양반도 할 수 없이 불법으로 사용하고 있다.
자, 정식 외국인 근로자 하늘의 별 따기라는 제목인데요. 어, 지금 도시 인력도 참 구하기 힘든데 정식으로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는 국내인보다 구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단속을 한다는 지금 발표는 농사를 짓지 말라는 말과 같다는 말씀을 농민들은 주장하고 있네요. 불법 외국인이 가면 농사를 삼십 퍼센트, 어, 가버리면, 예, 가버리면 삼십 퍼센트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심각하네요, 진짜. 최저임금에 대한 농촌 현실의 문제점은 딸기는 작업이 겨울부터 이제 늦은 봄까지 하잖아요. 이게 이제 보통 십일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집중적으로 노동력을 투입하고 나머지 시기는 준비하는 시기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월 달부터 이제 늦은 봄까지가 가장 바쁘거든요. 이게 딸기 뭐 많이 나오고 이제 오월 달부터는 이제 접는 시기라 점점점 그 노동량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은 예, 일 년, 그 일 년 내내 같은 금액을 줘야 됩니다. 노동량이 가벼울 때도 줘야 돼. 그렇다고 해서 그 내보내면 다시 구하기가 또 힘들고, 그래서 안 내보내고 자잘한 일이라도 시키는데 가벼운 일을 시키면서도 최저임금을 계속 줘야 되기 때문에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좀 성수기 때는 물론 당연히 외국인들 그 최저임금 드려야겠지요. 근데 이렇게 허드렛 일을 하는 시간에는 조금 싸게 줘야 하는 그런 유동, 그 유유, 유연한 그런 노동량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열심히 할 때나 설렁설렁 할 때나 이게 임금이 같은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음성에서 농, 수박 농사를 짓는 정모 씨 이야기로는 예, 최저임금이 오른 만큼 수박 생산비는 오르지 않았다 이겁니다. 반면에 농산물 가격, 그런 수박 가격은 오히려 평년 수준도 유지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귀농인들이 요즘도 딸기를 너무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요즘 딸기값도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인건비 상승으로 인하여 불법 체류 외국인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농촌 현실입니다. 지금 현재. 자, 경남 밀양의 참나물, 아, 참나물하고 깻잎을 하는 분이 있는데요. 깻잎 참나물은 에, 연중 일이 있어서 외국인 상시 고용이 그나마 그 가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 근데 이제 고추 등은 이게 지금 성수기가 따로 있잖아요. 날, 여름에 이제 일손이 많이 이제 필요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이런 가벼운 노동할 때도 역시 같은 말이네요. 어, 비싼 임금을 줘야 한다는 게 이게 농촌 현실입니다. 그래서 농촌 현실하고 맞지 않다. 그래서 이제 이게 정말 성수기 때만 어떻게 좀 주고 순환근무제를 많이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농민들은. 그래서 국내 현실은 에, 삶의 질이 올라가서 내국인도, 내국인은 뭐 힘들어서 일을 안 하잖아요, 안 하잖아요. 농사일 자체를 피해버리고. 이제 국내에 일손 걷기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이제 현재 누가 뭐 우리나라 사람이 시골에 하우스 가서 일하는 거 봤어요? 안 하거든요. 시골에 그 노인들 외에는. 젊은 사람들은 안 합니다. 근데 불법 체류인들께 쓸 수가 없는데 이게 이분들이 이제 떠나버리면 적기영농하고 이렇게 농업이 약화되고 적기영농의 차질이 예상된다는 지금 이천십구 년 삼월의 농촌 현실입니다.
자, 마무리입니다. 대부분 상주가 아닌 단기 노동을 필요로 하다, 농촌 현실은. 그래서 재배 시기나 작형이 다 다르거든요, 농민들이. 그러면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십일월부터 딸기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어, 오월달, 사월달까지는 엄청 바쁩니다. 근데 이제 오월부터는 일이 점점점 없어져요. 그럴 때는 나 혼자 해도 되거든요, 이게 외국인 없어도. 그럴 때는. 그런데 누군가는 또 그 예를 들어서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바쁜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렇게 유월, 칠월부터. 그러면 그 고구마 농사 짓는 농가로 가서 그분이 일을 할 수, 일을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그래서 순환 근무제를 도입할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이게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농민 임금 부담을 줄여줘야 된다. 정말 순환 근무제 이게 안 될까요? 한번 어, 당국도 검토를 하고 우리 모두가 고민을 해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유튜브에서 농바시를 검색하시면 제 유익한 동영상이 많이 나오니까요. 한 백오십 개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재능 기부하는데 힘이 나겠습니다. 자, 오늘 농바시를 통한 새로운 소득 창출, 농업 현실에 맞는 인력 수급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제 백삼십 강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농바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더욱더 열심히 간단간단하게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셔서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질문도 주시고 전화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뵐게요.